자, 그 다음 다음 예문을 보시면 tengo dolor de estómago. 아, 나는 배가 아파, 저는 배가 아파요. 이런 표현인데요. 어, 이 tener 동사를 활용해서 여러 가지 또한 표현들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에서는 예를 들어서 그 배고프다, 어, 예를 들어서 그럼 I'm hungry, 그 다음에 I'm thirsty 이런 식으로 그 비동사를 써서 어떤 내 자신의 상태에 대해서 많은 표현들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스페인어 같은 경우에는 그 비동사가 하는 역할을 이 tener 동사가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예시를 다른 부분보다 좀 더 많은 예시들을 담아 보았는데요. 어, 여기는 이제 빠른 속도로 읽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Tengo calor, tengo mucho frío, tengo sed, tengo sueño, tengo miedo, tengo suerte, tengo prisa, tengo dolor de cabeza, tengo diez años. 이런 등등의 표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그래서 이 tener 동사 플러스 이런 명사들을 활용을 해서 내가 어떠어떠하다, 배고파, 목말라, 무서워, 뭐 운이 좋아 등등 여러 가지 표현을 나타낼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런 마지막 예문에서 보시면은 tengo diez años. 음, 나는 열 살이야. 저 열 살입니다. 라는 표현. 그래서 어, 그런 나이를 나타내는 표현, 여, 영어에서 이제 비동사를 쓰는데 이것조차도 이제 tener 동사를 사용해서 나타내 준다는 거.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어, 이런 예문도 하나 더 들 수 있겠죠. 엘레나는, 엘레나는 스무 살이다 라고 하면 Elena tiene veinte años 라고 해서 이 나이 표현을 tener를 쓴다라는 거를 잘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